안녕하십니까. 매나텍 어소시에이트 손숙경입니다. 오늘은 세포 건강 지킴이 글리코 영양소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한 지 이미 1년 반이 지났어도 아직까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공포로 더 자유롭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 면역이 되고 건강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한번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신체라고 하면 건강한 세포로부터 발달된다고 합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우리 인체는 오장육부의 장기로 되어져 있고요. 이 장기는 조직으로 되어져 있고 조직의 최소 단위는 세포라고 합니다. 이 세포를 이루고 있는 이 세포에는 세포 표면에는 이렇게 빼곡하게 이렇게 털들이 나서 있는데 이것을 당사슬, 섬모, 촉수라고 그러는데 세포 한 개당 10만 개의 이런 당사슬이 있어야 되는데 현대인들은 3, 4만 개밖에 없더라. 그래서 질병에 걸린 부위의 당사슬을 보니 대략 10,000개밖에 없더라는 게 밝혀졌고요. 그래서 이 당사슬이 우리의 건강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고 면역을 하는데도 밀접한 관계가 있더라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실제로 이 글리코 영양소 당사슬은 세포와 세포 사이에 흐르는 혈액 또는 체액 속에서 각종 영양소를 인지하는 역할을 하고요. 바이러스, 박테리아, 독소 등을 구별하는 면역작용을 하고 세포 간의 인지를 통해서 생체 정보를 교환하더라라는 게 1995년 네이처지에 이렇게 발표되어 있는 상태고, 우리 인체는 이렇게 여러 가지의 이런 시스템으로 유지되고 있는데 이 시스템 중에서 하나라도 이렇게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 건강은 도미노처럼 무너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들을 다 정상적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이렇게 유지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글리코 영양소, 당사슬, 당쇄라고 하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글리코 영양소, 당사슬의 역할이 어떤 것들이 있어서 이런 중요한 일을 하나 봤더니 세포 간의 대화와 교통을 하고, 그리고 항체 유사작용을 하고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고 세포 면역, 면역계 조정 기능을 하더라는 거죠. 그리고 암세포의 성장 및 전이의 억제, 동맥경화에도 관여를 하면서 수정에도 관여하더라. 그래서 줄기세포 생성에 관여하는데 특히 일주일 우리가 글리코 영양소를 복용 후에 혈액을 채취해봤더니 1주에서 3주 개의 새로운 줄기세포가 생성되었다는 게 논문으로 발표되어 있는 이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우리 글리코 영양소입니다. 그래서 인체 구성물 어디에든 세포로 되어져 있지 않는 곳이 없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모든 곳에 이런 당사슬이 빼곡하게 10만 개, 한 세포당 10만 개가 있어야 건강을 유지하더라는 나져 있는 상태고요. 성자세포, 난자세포, 그리고 이런 위벽이나 장점막, 코점막, 폐에도 이렇게 빼곡하게 당사슬이 빼곡하게 찾아 있어야 건강한 몸 인체를 가지더라는 게 밝혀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세포가 건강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 세포가 건강하려면 뭘 어떻게 먹어야지, 뭘 줘야지 이 세포가 건강할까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이것은 세포입니다. 우리가 세포를 둘러싸고 있는 막이 있는데 이 막은 바로 인지질 이중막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이 막이 바로 지방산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저희 제품으로서는 오메가3 with 비타민 D라고 하는 제품이 있는 상태이고요. 이 인지질 이중막 사이사이에는 단백질이 이렇게 박혀져 있는데 이 단백질은 영양소의 통로이기도 합니다. 이 통로인 이 단백질은 두 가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동물성 단백과 식물성 단백이 있습니다. 저희 제품으로서는 오소린, 힘을 내고 파워를 내는 이런 동물성 단백질인 오소린이 있고요. 그리고 지구력을 담당하는 식물성 단백질인 트루플레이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단백질 위에는 세포 한 개당 10만 개의 당사슬이 있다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이 단백질 위에 이렇게 나뭇가지처럼 당사슬이 이렇게 나져 있는데 이 당사슬을 이루고 있는 것들이 8가지 단당류가 있는데 이 단당류를 다 모은 한 통에 담아놓은 곳이 매나테크에서 올인원으로 나와져 있는 엠브로토스 라이프입니다. 이 글리코 영양소 당사슬을 한 통에 담아놔져 있는 것은 세계 그 어디에도 없는 상태이고 매나테크만 가지고 있는 특허가 집약되어 있는 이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당사슬들을 동글동글 구슬처럼 놔져 있는 이 당사슬들을 서로 꿰는, 엮어서 꿰는 작업을 하는 것들이 이런 비타민 미네랄인데 저희 제품으로서는 카탈리스트와 누트리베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우리가 숨만 쉬어도 활성산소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 활성산소는 세포를 파괴하고 우리가 병들게 하고 그리고 병들게 하는데, 이 활성산소가 과하게 됐을 때, 스트레스나 이런 거 받았을 때 활성산소가 과하게 됐을 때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굉장히 작용을 많이 하더라라고 논문에도 밝혀져 있는 상태인데, 이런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항산화제인 엠브로토스 AO와 메나시, 메나품 등이 저희 제품으로 있는 상태이고요. 이런 영양소도 비타민, 당사슬, 글리코 영양소, 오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먹었을 때 흡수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래 흡수하는 기관이 장입니다. 소장. 이 장들은 우리 인체 면역의 70%에서 80%를 담당하고 있는데, 장이 건강하지 못하면 이런 아무리 좋은 음식을 영양제를 먹어도 흡수되지 않아서 변기만 좋은 일을 시키는 건데, 이 면역의 중심인 장 건강을 담당하는 게 저희 제품으로서는 GI 프로밸런스와 바이탈 프로밸런스, 시스테믹 프로밸런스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인들은 스트레스, 우호적이지 못한 환경, 그리고 정크푸드를 먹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내부 독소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간이 굉장히 지쳐 있습니다. 이 간 해독을 도와주는 트루플레니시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몸이 항상 내 몸의 36.5도를 유지하게 만들고 이런 항상성을 유지하고 호르몬 균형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 제품에서는 플러스가 있습니다. 이 8가지 세포를 건강하게 만드는 이 8가지의 제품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시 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지질 이중막의 원료가 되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저희들 제품으로서는 오메가3 with 비타민 D라고 있습니다. 원재료명은 멸치 정어리에서 추출되어져 있는 상태고요. 함량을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DHA가 굉장히 고가인 이런 오메가인데요. DHA가 418이고요. EPA가 582, 1000mg인 이렇게 오메가3고요. 순도도 굉장히 높아서 2단계 분자 정류로 인해서 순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냉동실에 한 달간 얼려도 얼지 않을 만큼 굉장히 순도가 높은 이런 오메가3를 사용하고 있는 상태고, 특히나 또 저희들은 이 기름을 담아놓은 이런 캡슐제가 생선 젤라틴입니다. 다른 데는 우피나 동피를 사용하는데 저희들은 생선 젤라틴을 사용해서 굉장히 쉽게 녹고, 그리고 이게 분해됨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그런 찌꺼기도 없는 정말 과학적이고 대단한 이런 캡슐조차도 이렇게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오메가3 비타민 D인데요. 이 오메가3는 생체막을 구성하고요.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관절염이나 알러지, 생리통이 있는 분들한테 오메가3를 좀 넉넉하게 드시게 하면 관절통이라든지 그리고 생리통이 굉장히 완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혈전 작용, 혈행 개선을 하고요. 피부 점막 등의 건조증을 완화시켜줍니다. 그리고 뇌건강 기억력 개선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인지질 이중막 사이사이에 이렇게 박혀져 있는 단백질입니다. 동물성 단백인 오소린과 식물성 단백인 트루플래닛입니다. 자, 먼저 동물성 단백질인 오소린을 보겠습니다. 우리 오소린은 정말 대단한 제품인데요. 매나테크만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유청 단백 내에 펩타이드라고 불리는 특정 성분 일부분만 분리해서 더욱 효과적으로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단백질을 보충해주는 그런 혁신적인 제품인데, 우리 단백은 그냥 유청 단백이 아니라 가수분해 유청 단백을 사용해서 먹으면 바로 입점막에서부터 흡수되어서 20분 내에 혈액 속에서 이렇게 단백질을 찾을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흡수력이 빠르고요. 그리고 이 오소린의 역할을 보면 근육과 결합 조직 등 신체 조직을 구성하는 성분입니다. 그리고 체내 효소, 호르몬, 항체 등을 구성하는 데 꼭 필요한 그런 영양성분이고요. 체액의 산과 염기의 산도 균형 유지에 굉장히 없어서는 안 될 물질이면서 에너지와 포도당, 지질 합성에도 이게 오소린 단백질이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드시라고 하시잖아요. 그때 돼지고기나 소고기를 드시면 연세가 드실수록 소화기가 이렇게 소화도 잘 안 되고 흡수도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 오소린과 플랜시를 바탕으로 한 한 끼 식사를 해주시면 정말 탁월한 그런 프리미엄급 식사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물성 단백질은 트루플래닛입니다. 트루플래닛의 이렇게 성분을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이 한 포에 아미노산이 단백질이 20g 정도 들어있는데요. 완두콩, 유전자 조합이 되지 않는 완두콩의 단백과 쌀 단백이 합쳐져 있는 슈퍼 아미노산 단백을 함유하고 있는 상태고요. 사과 3개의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서 배변 활동과 포만감을 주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 비타민 미네랄 플래니시에는 계란 5개 철분과 현미 7공기 엽산, 그리고 시금치 5접시의 아연이 같이 이렇게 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정말 어디 밥을 먹기 여행을 간다든지 아니면 등산을 할 때 이런 플래니시 한 포만 들고 가서 물에 타서 드시면 한 끼 식사로도 딱인 그런 상태이고요. 이게 물론 아마씨에서 추출한 오메가3와 알로에베라겔에서 추출한 그 글리코 영양소 그리고 유산균이 들어져 있고 합성 착향료가 전혀 들어있지 않는 순식물성이면서 고급진 그런 한 끼 식사가 되겠습니다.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백질 위에 이렇게 나와져 있는 당사슬 촉수 섬모입니다. 글리코 영양소이고요. 저희 제품으로서는 엠브로토스 라이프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섬모를 이루고 있는 당사슬을 이루고 있는 엠브로토스 라이프를 보겠습니다. 엠브로토스 라이프 또 휴대하기 편한 엠브로토스 라이프 이지가 있는데요. 이것은 8가지 천연 글리코 영양소의 공급원이 되었고 특히나 100% 식물성 원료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주 원료가 알로에 베라겔 추출물이고요. 여러가지 검들에서 추출되어져 있고 식용갈조류, 미역분말 이런 데서 추출되어져 있는 상태고요. 8가지 당사슬을 이루고 있는 8가지 당 영양소를 세계 유일하게 이렇게 한 통에 담아 넣어져 있는 정말 올인원인 제품, 면역의 올인원이고 이런 세포 건강, 세포 단위 건강의 올인원인 제품 엠브로토스 라이프입니다. 이 엠브로토스 라이프는 해독과 면역 증강을 도와서 자연 치유를 향상시키고요. 세포와 세포의 통신, 특히 바이러스 인지 기능이 있어서 지금처럼 코로나가 창궐한 이 시기에 정말 엠브로토스 라이프는 밥숟갈로 정말 경제적 능력만 된다면 밥숟갈로 퍼드시라고 할 만큼 면역력이 탁월합니다. 그래서 엠브로토스 라이프를 면역요법과 영양요법의 출발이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당사슬, 글리코 영양소 8가지 8 단당류들을 서로 깨워주는 역할을 하는 비타민 미네랄인 카탈리스트와 누트리베루스입니다.
먼저 카탈리스트 정제로 되어져 있습니다. 22가지의 비타민 미네랄이 1일 영양소 기준 100% 이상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7가지 베리류가 함유되어져 있고요. 심장 영양제인 코엔자임 Q10이 들어져 있고 귀지, 식이섬유가 있고 스피루리나, 그리고 12가지의 야채 혼합 분말, 메나폴 등이 들어져 있는 정말 탁월한 제품인데 이게 우선 원활한 신진대사에 도움을 주고요. 에너지 생성을 위한 효소 활성화를 시키고 뼈, 치아, 눈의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 기능을 하고 혈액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 저희 제품들 중에서 정말 내가 돈이 없어. 근데 우리 제품을 먹고는 싶은데 딱 하나만 권해달라고 하면 저는 카탈리스트를 권해드립니다. 충분한 물과 함께 이런 카탈리스트를 3개월 정도 복용하시면요. 정말 놀라운 임상을 경험하시게 될 것인데 정말 주위에 있으신 분들한테 여러 가지 비타민 미네랄을 많이 드시고 계시다. 누구나 대부분 보면 한 가지씩은 드시고 계실 건데 그 브랜드 체인지를 카탈리스트를 한번 해보시면요. 정말 내 몸이 더욱더 건강해지는 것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뉴트리베로스입니다. 이 뉴트리베로스는 이 한 통에 65가지의 특허가 들어서 있을 만큼 굉장히 귀하고 전 세계에서 파우더로 되어 있는 비타민 미네랄제는 아마 뉴트리베로스가 처음일 거라고 생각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 뉴트리베로스는 면역 기능 생성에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에너지 생성을 도와서 생활에 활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요. 세포와 혈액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피부와 점막 형성을 도와주는데요. 우리가 카탈리스트는 타블렛, 알약으로 되어 있어서 어린이들이나 노약자들은 좀 삼키기가 좀 힘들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뉴트리베로스는 파우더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에 타서 먹거나 아니면은 샐러드나 이런 데 뿌려서 드셔도 되니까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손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거 하나만, 뉴트리베로스 하나만 드시고도 굉장히 임상이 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정말 대단한 이런 비타민 미네랄 제고요. 효소로 이렇게 발효시켜낸 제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숨만 쉬어도 활성산소가 생겨서 활성산소들이 세포 내 바깥에 있는 이런 세포 외벽을 공격하고, 그리고 안에도 세포 내벽에도 이렇게 활성산소로부터 이렇게 공격을 받아서 세포가 파괴가 되는데 손상을 입게 되는데, 이 활성산소를 내 세포를 보호하는 그런 세포 보호와 방어를 하는 엠브로토스 AO, 메나시, 메나붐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대표적인 엠브로토스 AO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브로토스 AO는 강력한 항산화 영양소입니다. 엠브로토스 복합물이고요. 지용성 비타민과 비타민 그리고 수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E와 비타민 C를 함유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7가지 phytochemical을 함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세계 최고의 항산화제라고 합니다. 타사 대비 4배에서 10배의 항산화 효과가 있다라고 저희 회사에서 말을 한 게 아니라 타사에서 이렇게 검증되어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혈관벽의 항산화를 도와주고 강력한 간 해독을 위한 항산화제이면서 관절 연골의 손상을 방어하고요. 안과 질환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부 노화, 피부 색소 침착에도 굉장히 탁월하고요. 항염증 효과가 있어서 비염, 알러지, 아토피가 있을 때도 이 엠브로토스 AO가 빠지지 않고 섭취하라고 권고하고 있는 상태고요. 이명이나 항암에도 암이 걸렸을 때도 이렇게 암은 세포가 파괴되고 이상증식되고 이렇게 죽어야 될 세포가 죽지 않은 그런 게 암이지 않습니까? 이랬을 때 엠브로토스 AO를 많이 섭취함으로 인해서 세포가 파괴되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다 먹어도 내가 장에서 받아들이지 않고 흡수를 못하면 그거는 정말 변기만 좋은 일을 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면역의 중심, 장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GI 프로 밸런스입니다. 이 장의 융모 위에 빼곡하게 나져 있는 이런 당사슬, 이런 것들이 이 환경을 좋게 만들어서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들어주는 이런 GI 프로 밸런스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GI 프로 밸런스는 유산균 증식 및 유해균을 억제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상태고요. 기존에 있던 제품보다 이제 저희들이 리뉴얼됐는데 500억 마리의 이런 유산균을 가지고 있는 상태, 프로바이오틱스 균수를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이것을 살아서, 장까지 살아서 도달하는 균수가 85억 마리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타사 제품들과 비교 불가합니다. 이 상태고요. 비피도박테리움 3종을 가지고 있고요. 락토바실러스 4종과 스트렙토코커스 1종을 가지고 있어서 정말 내 장내에 꼭 필요한 그런 유산균들을 다 함유하고 있는 정말 대단한 GI 프로 밸런스 저희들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GI 프로 밸런스에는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메나폴이 들어져 있어서 그러니까 프로바이오틱스와 prebiotics를 같이 이렇게 섭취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대인들이 너무 지쳐있는 간, 정말 다 간 때문이라고 하잖아요. 내가 너무 힘들고 자도 자도 피곤이 풀리지 않는. 네. 그래서 이 간 해독이 정말 중요한데요. 간 해독을 하기 위한 트리퓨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트리퓨어는요, 밀크시슬의 실리마린을 주 성분을 하고 있는 상태고, 이 트리퓨어에는 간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들어져 있습니다. 강황, 복분자, 스피루리나 이런 것들이 다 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여기에 특히 또 부원료로 알로에 베라게 함유되어져 있는 상태이고, 특히나 간이 침입 손상되어서 손상이 되면 제일 먼저 파괴되는 비타민 B6입니다. 이 비타민 B6까지 이 트리퓨어에 다 담아져 있는 정말 과학적, 매나테크 정말 어메이징하다 보시면 됩니다. 간에 필요한 제품들은 다 담아 놓으면서 그게 또 간이 손상될 때 더 많이 파괴되는 비타민 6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정말 좋은 제품 트리퓨어이고요. 특히 지금처럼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 물을 많이 마시게 되는데, 이 물 마시는 때 트리퓨어를 섞어서 이렇게 타서 드시면 음료 대신으로도 좋고요. 간도 해독되고 정말 일석이조 아니 일석삼조까지 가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 몸은 수만 개, 수천 개의 호르몬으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어디에도 호르몬이 작용 안 하는 데가 없습니다. 이런 호르몬들이 우리 몸 신체를 밸런스를 맞추고 항상성을 유지하고 하는데, 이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는 게 바로 저희 제품으로 가지고 있는 게 플러스입니다. 플러스는 호르몬 균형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글리코 영양소가 들어서 있고요. 고려인삼을 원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콩이 이소플라본과 사포닌이 함유되어 있는 상태고요. 몰약이 들어져 있는 상태고 아라비노갈락탄까지 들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인터페론의 28배의 그런 작용을 한다고 하는 아라비노갈락탄이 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내분비 시스템을 지원하는 천연 성분을 제공하고요. 그리고 원기 회복과 사포닌이 들어져 있어서 혈관 속 노폐물을 배출에 탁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체 면역계 증진 및 원활한 대사작용에 필요한 그런 성분들을 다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활력 증진과 면역력 증진에 굉장히 탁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살펴보신 것처럼 우리의 세포가, 내가 신체가 건강하려고 하면 세포가 건강해져야 되는데 이렇게 인지질 이중막부터 플러스까지 다 8가지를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이런 저희 제품 세포를 건강하게 하는 정말 탁월한 이 제품들로 내내 건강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또 6월 16일부터 저희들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세포가 건강해지고 세포의 건강뿐만 아니라 내 몸매도 그리고 독소도 제거하고 내 몸매도 스마트하게 만들 수 있는 이런 마스터 챌린지 시즌 10이 지금 준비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올여름을 정말 날씬한 몸매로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 이런 매나테크에서 준비한 이런 프로모션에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내 몸도 건강하고 면역력도 되고 면역력도 챙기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스터 챌린지 시즌 10과 함께 정말 건강한 몸매 가꾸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